지난 이야기. 액트 4까지 서약의 힘으로 잘 밀고 가던 르네. 액트 5 가자마자 공유창고 폭발, 전향이 나오며 도끼 포밥으로 전향당했어. 둘리앞까지 생각보다 무난히 잡자 바로 바알을 도전했어. 고어를 뺏기자마자 바알도 못 잡는 구데기가 되었어. 5만 CP 지원 두 번이 뜨며 막판 행운이 터져 바로 졸업하나 싶었어. 올웨이 올케와 함께 옛 도전생이 뜨며 결국 20호기가 탄생하게 되는데.
아 진짜 트랩으로 가자. 무한 맞춰 그냥. 그래, 무한을 맞추자 그냥. 아니야, 무한 맞추면 뺏길 것 같은데. 재미도 없고 감동도 없는 어세가 걸렸고요. 자, 이렇게 해서 20호기가 태어났고요. 트랩신은 트랩신이지만 포트랩으로 가려고. 이러면은 다 썼다. 여러분, 10만 CP가 증발했습니다. 왔어? 뭐 나올까? 서클 악몽으로 갑니다. 이제 슬슬 끌 수 있는 아이템들이 많아지고 있어. 좋아요. 해야 돼요.
표창 날리는 거 은근 재밌어 보이네요.
재밌어 보여? 똑같아. 보면 재밌지만 직접 하면 <laughs> 재미없을 수 있어. 보는 게 재밌는 캐릭이 있고 하는 게 재밌는 캐릭이 있는데 저는 so so. 와, 용병 못 버티네 라고 하기엔 내가 좀 템을 안 좋은 거 주긴 했지만. 아파요, 아파. 살살 때려. 우와, 잠깐만, 뒤질 뻔했다. 이게 kiting하기 되게 어렵네. 단점이 원거리인데 delay가 있어갖고 kiting하는 게 좀 거지 같아요. 빠른. 어우, 다이다이 뜨기 좀 아픈데? 단점이 보스전이 세다고 하기에는 좀 애로사항이 있네. 레이븐님 끼고 이제 고어도 끼고요. 파젤 컷. 템이 미확으로 주세요 그러면. 자, 여러분, 이제는 다른 세상이 열립니다. 저에게도 홀투 장착. 지금 4인방 기준으로 녹이고 있어요. 방어구중댐이 되게. 일로 오세요. 악몽 헬포지에선 뭐가 나올까? 나 돌 안 챙겨온 것 같다. 다음에 깨야겠다.
고마워요. 뭐 나왔을까요? 아씨, 룸 나왔어요. 어이가 없네. 괜찮아. 쓸 일 없는 룸눈. 고맙다. 정신차려. 이제 더 이상의 캔 정수 확실히 아프네요. 비아 잡을게요 이제. 샤코 뚫어서 낍시다. 샤코의 모박일지는 아직 안 정했어요. 아마 오르트룸 박을 가능성이 높아요.
무엇이 필요한가?
버그가 많네. 오르트룸 박는 게 지옥까지 가서 쓸 거면 제일 합리적이긴 하다. 오르트룸 박자. 랩눈! 뭐야 이거? 축캔가? 얘 진짜 축캔가봐. 얘 아이템 잘 나오던데. 축캐는 빨리 죽던데. 축캐는 졸업을 못했어 지금까지. 지금까지 축캐 중에 졸업한 녀석은 없다. 몸이 되게 약해. 지옥 가면 페이드 키고 다녀야 될 가능성이 좀 있지 않나. 한바바 30분 컷 해보자. 불사조. 불사조 끼니까 데미지 팍 올라가. 말도 안 된다. 데미지 엄청 올라가네. 이제 불사조까지 꼈다. 이것이 바로 금수저. 아, 악몽과의 정도는 뭐 녹이겠지. 컷. 자, 드디어 졸업은 아니고 악몽까지 깼습니다. 자, 지옥에 도착했고 레디 상태 확인해보니까 페이드를 이제는 켜야 될 것 같죠? 출발할게요. 보시면 됩니다. 인내를 빨리 입어야 될 것 같아. 인내 만들겠다고 저기 로룬도 챙겨놨는데 아직도 못 입었네. 근데 명중률 이슈는 항상 있는 것 같아요. 데미지가 세 보이지만 명중률 이슈가 있어가지고 아쉬워. 아, 68 됐네. 자, 이제는 마지막 조각이라고 할까요? 왜 못 껴? 왜 못 껴? 민첩? 쇼발. 민첩 왜 이렇게 나잖아? 야, 민첩 많이 났네 나? 이거 찍을 생각을 안 하고 있었구나. 그러니까 일단은 명중률 이슈가 있으니까 천사 세트를 끼고 다니자. 차라리 이게 나을 것 같아. 일단 명중률 조금 올라갔다고 잘 박히는 게 바로 느껴져. 그냥 천사 껴야겠다. 트랩신 나쁘진 않은데 바꾸고 싶기도 하고 사람 마음이 간사해 지금. 인내를 입으면은 무슨 신이 셀라나? 드탈신 한번 해봐? 여러분 타이거 드탈신 한번 해볼까? 이거 세대매. 그냥 이거 그냥 할까 하던 거. 까비. 랜덤 부활 지나갔고. 근데 진짜 룰렛이 제 편인가봐요. 가끔 맨 마지막에 뜰 때가 있는데.
지금 40관 같은데 이제 뜬다.
아씨. 아니 괜찮아. 아이템이 좋으니까 웬만하면 괜찮을 거야. 어떤 걸로 전향할까요? 물 천둥이야. 천둥이 뭔데? 천둥이 했다. 공유 창고 폭파. 무방권 뜨는 거 아니야? 무방권 뜨는 거 아니야? 일단 창고를 보여드릴게요. 1번 창고 나이스! 1번 창고 뭐 별거 없고요. 2번 창고 뭐 터져도 상관없다 이제. 3번 창고 무한? 사면 되겠다 야. 자, 로른이 3번 창고에 있습니다. 돌릴게요. 창고 몇 번이 터질지 모르겠습니다. 3번만 아니면 돼. 3번만 아니면 돼. 3번만 아니면 돼. 3번만 아니면 돼. 1번이다. 제발! 1번 오케이. 3번만 아니면 돼. 자, 1번 떴어요. 공파는. 킥신? 킥트랩 하라는 거네? 아니, 킥만 쓰는 킥신이 어딨어? 그러면 드태신 하자는 거네. 트랩 안 쓰는 물리 킥신. 알겠어요. 템을 어떻게 껴야 사냥이 될라나? 역병 꺼불. 역병에 꺼불 쓰네. 야, 안 그래도 역병 꺼불 써보고 싶었는데 잘됐다. 여기서 반타작을 노리는 빌런이 나타났다. 아씨. 아, 왜 그래요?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아직 내가 살려고 하는 것들은 내가 템들이 아예 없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한 번 정도는 괜찮아. 오케이. 대신 거지 되겠네. 자, 일단 인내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저 인내 입을 거거든요. L. 설마 69 나오면 진짜 레전드. 솔, 돌, 제발. 설마 69 나오면 진짜 레전드. 야! 미쳤나봐 진짜. 아, 진짜 어이가 없네. 그래도 레지는 30이다. 괜찮아. 레지. 괜찮아요. 나 진짜 똥손이구나. 진짜 설마가 사람을 잡네. 얼마죠? 랩즈 73이야? 어, 랩즈 72네? 잠깐, 잠깐 딴 거 신지 뭐. 그래, 한번 해보자. 드태시. 얼마예요? 일단 네프 풀백스 만들자. 꺼블. 참고로 인내로 액땜했기 때문에 잘 뜰 거야. 네프 풀 백스. 아씨, 괜찮아. 꺼블이면 되는 거야. 괜찮아. 없는 거보다 낫지. 저를 죽일 마음이 참, 샤, 움. 220에서 320이에요. 괜찮아. 스킬 레벨 2 떴고 정화 15 떴고 괜찮아. 안 괜찮아. 아, 왜 이렇게 망하냐. 다 죄다 망하네. 어이가 없네 진짜. 오, 야, 잠깐만요. 내성몹들을 그냥 못 잡네. 탈주금지? 아씨, 이러면 거래를 못 하는데요. 뭐야! 뭐야, 말도 안 돼. 0.5% 떴어. 와, 진짜. 뭐야! 말도 안 돼! 이거 0.5% 맞아? 이게 두 번 연속 나온다고? <laughs> 와, 2010피 남았는데요? 말도 안 돼, 진짜. 왜 이러는 거야. 방패 미쳤나봐.
쇼핑 타임 종료 크크.
야야야, 용병아! 우와, 미친놈! 뒤질 뻔했는데요? 그냥 로그 챔피언 3마리한테 한 대씩 맞으니까 피통 뭐야 이거. 오케이, 긴장해야 된다는 거야. 안 아프다고 맞을만해 맞을만해 하고 다니다 죽을 뻔했네. 신나는 거 보기 싫다고요? 아! 나 창고에 뭐 있나? 아! 있지 않네요. 자, 아까는 1번이 떴는데 1번만 아니면 돼. 1번 창고만 아니면 돼요. 제발! 하늘이시여! 루너드 액땜 했어요. 1번만 아니면 돼. 아, 안 돼! 미쳤나봐 진짜. 룰레 미쳤나봐. 행운의 돌림판? <laughs> 지랄. 행운의 돌림판 개뿔. 975CP로 타종 하나 사야겠다. 누가 먹었어? 사실 거예요? <laughs> 야, 내가 버리고 내 돈으로 내가 산다. 팔아주세요. 본인이 돌리고 본인이 먹었어.
이것이 창조경제.
애유해준다.
이거 절대 절대 내 창고에 넣어. 자, 갑니다. 다 안다 녹네. 한 방에 터지진 않는데 안다 녹았어요. 오! 와, 너무 아깝다. 와, 이거 이 스킬이었으면 비싼데 이거 팔아야겠다. 투 gamble, 갑옷 gamble. 오! 잠깐만. 페이드 키고 있는데 데미지 미쳤나봐. 와, 억소리가 절로 나오네. 어우, 어우, 뒷목 땡겨. 잠깐만요. 와, 나 순간 너무 충격받았어. 데미지 오케이, 알겠어. 인간적으로 진도 나가는 게 되게 부담스럽네, 얘네들. 어제, 아, 그리고 선생님 저기 멤버십이라서 어제 거, 오! 뭐야! 이게 죽는다고? 와, 미친 진짜. 아씨, 죽었다. 아이템도 많이 갖고 있는데 죽었네. 잠깐만, 비디오 판독 들어갑니다.
이게 무슨 일이고 크크.
이거 껍을 벗겨서 죽은 거네. 시폭에 죽은 거 같은데? 오라 강화 냉기, 아, 냉기 시폭에 뒤졌네. 페이드가 꺼져있네? 페이드가 꺼졌네. 죽을만 하네. 오! 페이드 꺼지고 죽기 전에 콜투가 꺼졌어. 봐봐. 아, 씨, 콜투도 꺼지고 페이드도 꺼지고 콜투 켜져 있으면 살았어. 진짜 타이밍 아니구나. 시폭 데미지 터지면서 255 남고 터졌구나. 어차피 죽었겠다. 아, 진짜. 시체는 잘 <laughs> 회수했습니다. 좋을 게 없는데? 오늘 5만 CP 뜬 거는 다 나눔됐어. 과연 뭐가 뜰까요? 용병 퇴근? 아, 30레벨이네. 아씨, 용병 퇴근이 나은데. 아, 제일 안 좋은 거 살아났어. 운명의 돌림판. 오늘 내 편이 한 번도 아니었는데 다시 행운의 돌림판이길 바랍니다. 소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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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서다! 아, 씨, 네크다. 와, 눈꿈 네크 걸렸네.
방제를 바꾸고 올게요.
Oh shit.